우하 우와 우와. 오늘은 현 시점 가장 좋은 수호솔을 배워보겠습니다. 시즌 말 점수를 올려 원하는 티어에 도달해봅시다. 완성덱입니다. 이다스나 테라 먼저 이성 붙는 유닛 써주시면 됩니다. 삼 방템이 들어가면 솔, 총검으로 피를 채워줘서 메인 탱커가 진짜 안 죽는 덱입니다. 핵심템은 솔한테 총검, 대천사, 이다스나 테라한테 방템입니다. 증강은 전부 무난합니다. 전투 증강이 없어도 일 등 각이 쉽게 나옵니다. 보석 연꽃이나 파베, 일깨우는 자 정도가 괜찮습니다. 빌드업은 탱커에게 방템과 딜러에게 대천사로 빌드업하면 좋습니다. 딜러로 이즈리얼, 럭스, 제리, 대천사가 무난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게임으로 돌아가서 자세히 배워봅시다. 고고싱!
자, 안녕하세요. 우쭐리우중입니다. 니달리 쓸지 먹어줬습니다. 자, 시작부터 대천사 시작. 이거 너무 좋죠, 각. 자, 대천사일 때 뭐 별로 빌드업 하는 것도 좋으니까 일단 별 유닛들 먼저 사줄게요. 세트는 좀 에이피템하고 안 어울리죠. 자, 카르마 페어 너무 좋아요. 자, 니달리한테 에이피템을 줄 수가 없으니까 구인수가 없을 때는 좀 니달리로 빌드업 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전투훈련도 첫 증강이 나왔을 때 되게 좋은 편인데 지금은 완전 템이 에이피템이니까 전투훈련 말고 쓰레기통을 먹고 후반각을 보겠습니다. 자, 레벨업해서 대천사 들어가면 좋겠죠. 자, 근데 템이 비에프가 세 개나 있네요. 뭐 총검에 거하게 이렇게 빼주면은 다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에이피템으로. 음, 뭐 주검 니달리 계속 쓰는 것도 나쁘지 않죠. 니달리한테 주검이 좋기도 하고 주검이 버프 먹기도 했으니까요. 자, 나서스 이성 붙었고요. 자, 당장에 나서스랑 레오나를 쓰는 게 더 센데 지금 제가 연, 연승 중이 아니라 일 패 중이었기 때문에 그냥 별을 한 번 더 받아준 겁니다. 자, 덱스를 넣으면 난동꾼도 받을 수가 있겠죠. 거학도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총검만 들어가면은 아우솔템이 완성이 되네요.
자, 이거 연패 중이었는데 뭐 이겨버렸네요. 근데 별을 받고 있어가지고 뭐 연패가 끊기는 게 크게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벨트, 쓸지까지, 이러면 총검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템이 딱 나오죠. 근데 지금 니달리 주검을 팔기가 좀 어려워서 일단 모렐로를 넣고 쓸게요. 어차피 재활용 쓰레기통으로 갈아줄 수 있으니까 완벽합니다. 자, 사냥꾼의 전율, 경량급, 꼬마거인 다 괜찮긴 한데 지금 총검각도 나왔으니까 사냥꾼의 전율이 크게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꼬마거인을 먹고 구렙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충분히 지금 카르마 저템으로 구렙을 갈 수 있다 판단해서 꼬마거인을 먹은 거예요. 자, 근데 생각보다 좀 지네요 지금. 자, 이제 방템 필요하니까 방템 위주로 먹어주고요. 자, 빗비늘템 드레이븐 도끼 먹어줍니다. 이렇게 나중에 솔덱을 할 때 에이디템이 좀 남으면 야스오를 쓰면 굉장히 좋거든요. 야스오한테 에이디템을 주면 좋아가지고 에이디템 뭐 한두 개 나오는 건 상관없습니다. 지금 당장 빌드업 할 때 니달리한테도 굉장히 좋죠, 에이디템이. 네, 또 이겨주고요. 돈도 많아요. 왜냐면 별도 받고 있고 빗비늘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
어? 럭키 이다스. 이러면 별을 잠깐 빼겠습니다. 스카너 대신에 잭스를 넣어주는 것도 좋겠네요. 이거 재활용 쓰레기통의 장점이죠. 템을 그때그때 막 바로 넣어줘도 좋습니다. 어, 상대가 너무 잘 붙었는데요. 자, 대기석도 좋아요. 근데 지금 당장 파란색 배터리 좋고 에이디템도 드레이븐 도끼라서 이따가 야스오도 써야 되고 아우솔한테도 파란색 배터리가 좋죠. 그래서 파란색 배터리 먹었어요. 이따 야스오랑 아우솔을 웬만하면 쓸 거니까 파베를 먹은 거예요.
자, 지금 돈을 안 쓰고 구렙을 갈 생각으로 별 넣어주고 돈 벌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조개. 이러면 이온 충격기가 빠지고 쓸지는 총검으로 쓰고 조개는 용발로 쓰면 좋겠죠. 자, 지금 reroll 좀 더 굴려주겠습니다. 자, 이다스 페어. 이다스 이성이 붙어졌습니다. 자, 쉬바나를 쓰면 형상변환자를 받을 수가 있겠죠. 쉬바나한테 좋은 템을 넣어주고 나중에 뭐 솔을 바꿔주던가 그냥 니코가 있으니까 쉬바나가 나오면 쉬바나 이성을 붙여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쉬바나가 이성이 붙으면 무슨 뭐 이다스, 테라, 아오신 같은 거 쓰면서 사용조합 이런 거 해도 괜찮겠죠? 자, 럭키 솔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아까 말한 대로 솔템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천사, 총검, 거학. 템 완벽해졌죠? 여기에 용발까지 완벽합니다. 그리고 오비비늘이라 돈 수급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 니코도 있어서 솔 이성은 웬만하면 붙겠죠? 팔렘 리롤이 좀 운 좋게 잘 붙었습니다. 바드도 나오고. 아, 너무 세죠? 이게 이렇게 이다스가 앞에서 버티는 동안 솔이 총검으로 체력 회복을 시켜줘서 진짜 메인 탱커가 안 죽는 덱입니다. 자, 드리븐 도끼도 나왔고요. 아, 이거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어, 탱템이 너무 잘 나왔죠, 이거? 먹을만 한데요. 워모그 주면 되겠, 될 것 같아요. 워모그. 네, 세라핀 모렐로도 좋고요. 세라핀 모렐로가 좋은 게 세라핀이 궁을 쓰면 세라핀 궁을 받은 유닛들이 다 모렐로를 받게 됩니다. 자, 일단 빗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드는 솔직히 이성을 찍은 거랑 일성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서 가격 대비 효율이 안 좋다고 생각해서 바드는 이따가 갈아줄 생각으로 바드한테 빗빈을 넣어준 거예요. 자, 빗비늘을 뭐 세라핀 같은 유닛한테 넣으면, 세라핀이나 라칸 같은 유닛한테 넣으면 좀 애매하겠죠? 갈아주기가. 끝까지 써야 되니까.
자, 좋습니다. 자, 상대 이즈리얼 reroll deck인데 이즈리얼이 좀 세네요. 이다스가 죽으려고 그런, 그러는데요. 자, 이번 턴 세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 그래도 솔이 마지막에 궁 한 번을 쓰고 죽어가지고 이 정도면 좀 약하게 맞았죠. 상대들이 다 거학을 가지고 있어서 이다스가 그 생각만큼 오래 버티진 못합니다 지금. 자, 슬큰보 이거 가져와야 되는데 딱 일 초 남기고 죽었습니다. 아, 용 너무 센데요. 그래도 막궁 쓰면 한 마리 더 잡겠죠. 자, 여기서 요술사를 먹으면 저 뒤집개를 포네로 바꿀 수 있는데 상대가 그걸 먹어버렸네요. 자, 이러면 마법장력을 깎을 아이템이 없으니까 그냥 스태틱을 가져와 주겠습니다. 스태틱을 가져와 주고 이따가 빗비늘을 갈면서 뭐 용술사를 만들어주면 야스오 용술사를 받을 수 있겠죠. 너무 좋아요 지금. 솔하고 바드 공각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가 박스를 치거나 좀 뭉쳐야만 되는 조합들한테 좀 세거든요. 솔 궁이 잘 들어가서 모렐로도 뭉쳐줬고요. 이러면 이겼죠. 자, 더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체력 여유도 있고 최대한 돈을 많이 굴려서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소라카 한 마리 들어가는 거 이거 못 참죠 여러분? 또 이즈리얼 만났네요. 아, 용발도 있는데 너무 잘 죽는 것, 잘 죽는 것 같아요. 이즈리얼 저 덱도 진짜 괜찮습니다. 지금 메타에서. 자, 세라핀으로 치간 붙여주면서 자, 이번엔 이겼네요. 돈도 좀 가져왔고 삼 원 가져왔고 바드가 확률 작업도 굉장히 잘 됐고요. 자, 솔 나왔으니까 뭐 확정 이성이죠. 그래도 한번 돌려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소라카한테 니코를 쓸 수도 있으니까. 자, 바드 갈아주고 스태틱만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자, 지금 데캡은 그냥 소라카 주면 너무 좋겠죠 지금. 네, 이다스가 더 안 죽을 것 같아요. 소라카도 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 테라 사기엔 좀 돈이 부족하다고 판단해서 테라를 안 샀습니다. 야스오 이성 붙었고요. 니코 그냥 아우솔에 써주, 써주겠습니다. 거하게 용술사 넣어주면 딱 좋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다스 탱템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다음 초밥에서 이다스 탱템이나 뭐 야스오템, 야스오 블루 이런 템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느 순간 벌써 일 대일이 다가왔네요. 지로 또 하나 나왔고 이러면 탱킹 엄청 좋아지죠? 확실히 추가되죠, 지로시면. 소라카랑 라칸만 이성 붙으면 될 것 같거든요, 이제. 덱 완성입니다, 그럼. 소라카 붙었고요. 상대가 이즈리얼 reroll deck인데 뭐 거뜬할 것 같아요. 이다스 가갑 같은 거 들어가면은 한 마리도 안 죽을 것 같거든요, 저를 상대로. 그래도 뭐 안 들어가도 너무 셉니다, 지금. 총검 플러스 소라카 힐로 이다스가 죽질 않죠. 소라카도 붙었고 라칸까지 붙었고 이제 할 게 없습니다. 일 등입니다. 상대가 서든을 쳤는데 이게 맞추기만 하면 최강deck이라서 좀 각 보기도 쉽거든요. 여러분 지금 점수 올리시려면 수호솔 한번 같이 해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쭐리우중이었습니다.